어느새 불어난 보험료가 부담돼서 보험료를 줄일 수 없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많은 분들을 상담해드리면서 들어보면 이 월 십만 원대 정도 보험료라면 갑작스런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하는 비용으로는 뭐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십만 원대에 가입한 보험이 야금야금 보험료가 오르더니 어느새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이렇게 올라가 버려서 이거를 해지하고 싶은데 잘 모르다 보니까 또는 막상 불안해서 이도저도 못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그리고 주위 가족이나 지인들이 뭐 하나만 가입해달라고 부탁하는 걸 거절하지 못해서 보험료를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정말 부담이 되는데도 미안해서 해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. 여러분, 사실 보험은 꼭 필요한 보장들로 십만 원대 정도로만 준비해 두셔도 충분히 든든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것저것 하나씩 좋다고 해서 가입하다가 이 나중에는 불필요하고 중복되는 보험들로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이 낭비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도 월 보험료 십만 원대 정도로 정말 든든하고 꼼꼼하게 보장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니까요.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새로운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이 인생에서 꼭 필요한 보험은 사실 두 가지면 끝입니다. 실손보험과 종합보험, 이 두 개면 한 달에 십만 원대로도 충분히 보장을 받고도 남는데 이 남의 말 듣고 이것저것 가입하다 보니까 보험료를 부담스럽게 내고 계신 거예요. 지금부터 이 실손보험과 종합보험에 대해서 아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손의료보험은 말 그대로 내가 실제로 손해본 의료비를 보장받는 보험인데요. 국민 오천만 명 중 사천만 명 가까이 가입했다고 알려질 만큼 국민보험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가입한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일 세대 실비부터 현재 출시된 사 세대 실손보험까지 입원 또는 통원으로 발생한 의료비를 일정한 비율에 따라 자기부담금을 공제한 뒤 보상받는 구조인데요. 일 세대 실비는 급여와 비급여 무관하게 전액 보장이 되고요. 이 세대 실비는 급여, 비급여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보장이 되고요. 삼 세대 실비는 급여 구십 퍼센트, 비급여 팔십 퍼센트를 보장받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 세대 실비는 급여 팔십 퍼센트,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까지 보장을 해줍니다. 이 반대로 말하면 급여는 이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액이 발생을 하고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한다는 거죠. 이 실손보험은 사 세대 실비 기준으로 입원 시에는 최대 오천만 원 한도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. 통원은 이십만 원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 미용 목적이나 영양제, 뭐 비급여 주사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범위의 질병과 사고로 인한 병원비를 보장받을 수가 있어서 보장 범위도 굉장히 넓은 보험 중 하나죠. 두 번째는 이 종합보험인데요. 크게 삼 대 진단비 보험과 수술비 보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한국인의 사망원인 오 위 안에는 암, 심장혈관질환, 뇌혈관질환 이렇게 삼 대 질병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삼 대 질병에 대한 진단 확정 시에 가입 금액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을 말합니다. 종합보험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이 삼 대 진단비는 진단 확정만 되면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청구 조건도 까다롭지가 않고요. 무엇보다 이런 중대 질병에 걸리게 되면은 치료 기간도 많이 걸리고 또 비용도 많이 소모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 치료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거나 뭐 휴직하는 경우도 많아요. 하지만 뭐 내가 암에 걸렸다고 해서 내가 내야 되는 월세가 면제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런 생활비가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삼 대 진단비가 바로 필요한 거고요. 이 암과 심장혈관 질환, 뇌혈관 질환 각각의 질환은 워낙에 종류도 많다 보니까 어떤 보험을 선택해야 보험료도 낮추고 효율적인 설계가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암 진단비입니다. 암 진단비도 뭐 폐암 진단비, 췌장암 진단비, 고액암 진단비 뭔가 이 종류가 많아 보이는데요. 이런 것들 싹 다 필요 없습니다. 딱 일반암 진단비 이거 하나만 가입하면 유사암 네 가지를 제외한 모든 암에 대해서 보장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일반암 진단비에다가 여기에서 보장하지 않는 경계성 종양, 제자리암, 기타 피부암, 갑상선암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유사암 진단비, 이렇게 두 가지만 가져가면 이 암 진단비 구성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은 심장혈관질환 진단비인데요. 심장혈관질환에는 심근경색, 협심증, 부정맥 등 종류가 많은데 일부 고객님들께서는 심근경색 진단비로만 준비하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이 심근경색 진단비는 사실 보장받을 수 있는 심장질환 범위가 매우 좁다 보니까 보상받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. 반대로 심혈관질환 진단비는 심부전이나 부정맥 등 웬만한 심장질환을 보장해주긴 하지만 보장 대비 사실 보험료가 많이 높은 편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내가 심장질환에 대한 가족력이 없다면 대부분의 심장질환을 보장하면서도 보험료도 비교적 저렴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구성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뇌졸중 진단비, 뇌출혈 진단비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뇌출혈 진단비를 구성할 경우 뇌졸중을 보장을 못 받습니다. 따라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 가장 폭넓은 범위로 구성을 하셔야 보장의 사각지대 없이 뇌과리라든지 뇌졸중, 뇌출혈까지 모두 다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여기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와 뇌혈관 질환 수술비 특약을 함께 구성하면 매 수술 받을 때마다 보장받으실 수가 있고요. 이 두 가지 특약은 보험료도 매우 저렴해서 가성비 특약이라고 생각해서 같이 구성을 했습니다. 이 수술비가 저렴한 것도 있지만 진단비 자체가 한 번 지급받으면 끝인 일회성이다 보니까 재발이나 전이 이런 상황에 대비하기 쉽지 않아서 보완 목적으로 함께 구성한 이유도 있습니다. 다음은 수술비 특약인데요. 이 실비가 보장 범위도 넓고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몇 가지 허점이 존재합니다. 먼저 갱신형이라는 점이죠. 처음 가입할 때는 일만 원, 이만 원이던 보험료가 시간이 갈수록 갱신되면서 어느새 십만 원, 이십만 원이 되어버리는 게 현실입니다. 특히나 나이를 먹어갈수록 또 가입한 이 실비가 이전 세대일수록 그 현상이 매우 심해지는데요. 이 수술비 특약은 비갱신형이라는 점에서 보험료 인상 부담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실비는 통원 치료를 받는 한도가 뭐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잖아요. 요즘은 의학기술이 워낙에 발달하다 보니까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도 암 진단 되더라도 수술이나 입원하지 않고 치료만 받는 경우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아, 만약에 내가 중증 질환에 걸렸는데도 통원 치료를 받는다면 한도 뭐 이십만 원 내 보장은 사실 이게 병원비를 감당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이 수술비 특약은 꼭 중증 질환이 아니더라도 뭐 간단한 대장용종 제거 수술 등 다양한 수술들에 대해서 보장받으실 수가 있어서 실비보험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보험 특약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이 수술비 특약에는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. 질병 수술비는 범위가 정말 넓은 특약 중에 하나지만 이 보장받을 수 있는 가입 금액이 소액이다 보니까 암 수술이나 큰 수술에 대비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. 반면에 일, 오 종 수술비는 수술의 난이도와 규모에 따라서 일 종부터 오 종으로 분류를 해서 각 종별로 상이한 가입 금액을 보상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또 급여와 비급여 모두 보장이 되고 신기술이 나오더라도 수술기법에만 해당된다면 보장받으실 수가 있어요. 뭐 인공관절 수술부터 뭐 다빈치 로봇 수술까지도요. 질병 수술비와 일, 오 종 수술비 둘 중에 보장 범위가 넓고 큰 수술은 크게 보장받을 수 있는 일, 오 종 수술비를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이 실비와 종합보험 그리고 수술비 특약 세 가지 보험을 든든하게 구성을 해도 월 보험료 십만 원대로 설계할 수 있는 설계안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. 설계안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한 가지 참고해 주셔야 하는 점은요. 아무래도 보험은 이 연령이 높아질수록 손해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이가 많을 때 가입하면 보험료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일부 보장 항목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 설계안을 살펴보면 연령과 무관하게 이십 년 납입 구십 세 만기의 비갱신형으로 구성한 설계안이고요. 일단 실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삼 대 진단비와 수술비 특약은 비갱신형으로 보험료 인상 걱정이 없는 설계안입니다. 여기에서 보장 만기가 팔십 세, 구십 세, 백 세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실 텐데요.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우리나라 평균 기대 수명이 팔십삼 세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팔십 세 만기는 좀 짧고 백 세는 또 너무 길 수 있어서 가장 합리적인 구십 세 만기로 설정을 했습니다. 납입 기간도 이십 년 납, 삼십 년 납 중에서 이십 년 납으로 설계를 했는데요. 이게 결국은 자동차 할부랑 똑같은 거거든요. 같은 보험료라도 이십 년 납입하는 게 총 내는 보험료가 많을까요? 삼십 년 납이 총 내는 보험료가 많을까요? 이렇게 생각하시면 왜 이십 년 납입으로 선택했는지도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. 이 설계 안에는 납입 면제 항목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만약에 내가 이십 년이라는 납부 기간을 다 채우지 않은 시점에서 암이나 중증질환의 진단이 될 경우에 앞으로 보험료를 낼 필요가 없는 납입 면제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년만 보험료를 납부한 상태에서 암에 진단되면 앞으로 십팔 년은 보험료 낼 필요 없다 이 말인 거죠. 그렇다고 이 상품이 종료가 되느냐? 그것도 아닙니다. 보험료는 안 내면서 구십 세까지 보장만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추가로 뭐 일반암이 아닌 유사암에 걸린 경우에는 보험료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는 납입 지원 보장 혜택도 있습니다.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, 유사암 진단비 일천만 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. 이 유사암 진단비의 경우 일반암 진단비 가입 금액의 이십 퍼센트 한도로만 설정할 수 있다는 약관이 있기 때문에 최대 일천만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. 여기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수술비 각각 일천만 원, 뇌혈관질환 진단비와 수술비 각각 일천만 원으로 구성을 했고요. 일에서 오 종 수술비는 질병상해 각각 일천만 원입니다.
그리고 이십오 세와 삼십오 세는 이렇게 구성해도 십만 원대로 충분히 설계가 가능하고요. 실비보험도 사 세대일 경우에 인상폭이 크지 않아서 어느 정도 유지하는 게 가능하세요. 이 연령대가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로 올라갈수록 보험료가 비싸지다 보니까 연령별로 한도는 조금씩 다른데요. 사십 대는 암진단비 사천만 원, 오십 대 이상은 암진단비 삼천만 원 정도로 구성을 하시면 좋습니다. 진단금이 적어지더라도 이 실비보험에서 대부분의 병원비를 보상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로도 충분합니다. 오히려 과하게 설계해서 보험료를 비싸게 준비하게 되면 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오 년, 십 년 지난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시는 보험료가 부담돼서 해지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. 이 보험은 중도 해지 시에는 여러분들이 크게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부담 없는 선에서 또 내가 오 년, 십 년 후에도 부담이 없을 정도로 준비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보험은 사실 내가 진짜 건강할 때 가입해야지 다른 사람들보다 보험료를 많이 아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당장에 난 건강하니까 병원 갈 일 없다고 생각해서 가입을 미루거나 하지 않았다가 뒤늦게 가입이 안 돼서 후회하시는 경우도 많아요. 왜냐하면 뒤늦게 가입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봐도 보장도 좁고 보험료도 비싸고 그런 유병자나 보상을 안 해주는 부담보라든지 보험료 할증이라든지 이런 손해를 입으면서 가입하실 수도 있고 심지어는 아예 가입 승인 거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인생은 길고 순간은 정말 짧습니다. 긴 인생 속에서 짧은 순간에 생기는 경제적 리스크들에 대해서 미리부터 대비해 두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단 내 경제적 여건이 허락하는 선에서 과도하지 않게 정말 필요한 것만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월 십만 원대로 준비하는 필수보험 설계안을 공유해 드렸는데요. 내가 내고 있는 보험료가 너무 많아서 십만 원대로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, 고정지출로 가능한 보험료가 십만 원 정도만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사회 초년생들에게 그래도 보험료 대비 보장 혜택이 정말 많은 가성비 플랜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보험을 준비하기 전에 꼭 하셔야 하는 게 내 보험료에 대한 한도를 정하시는 겁니다. 과도한 보험료가 부담되면 결국 해지할 수밖에 없고요. 이렇게 되면은 차후에 가입하는 게 어렵거나 유지하지 못해서 제대로 된 보장을 못 받게 되거든요. 따라서 명확하게 내 보험료 한도를 정해서 보험을 알아보셔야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 상품마다 회사마다 같은 보장 대비 보험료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내 연령과 성별 그리고 보험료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가장 효율적인 설계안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믿고 맡길 전문가를 찾으시는 것도 중요하겠죠. 저희 보험신사는 여러분께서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서른두 개 전체 보험사를 비교 분석해서요, 고객님 개개인께 꼭 맞는 합리적인 설계안을 설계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내 보험이 제대로 설계되어 있는지 살펴보시는데 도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자나 카톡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 보험신사는 다음에 또 알찬 보험 정보로 돌아오겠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